사람들이 많길래 지나가다가 쳐봤는데 아침에 사람들이 많기가 쉽지가 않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쏭짠, 아오, 낀,

มะข่าเผาเนื้อครับเนื้อเสยนเนื้อเส้นเส้นเล็กอ่าเส้นมีเหลืองเส้นเล็กครับเส้นเล็กเผ็ดได้ไหมเผ็ดสไปซี่อ๋อสไปซี่ครับเดย์วันทูชิอ่าหนึ่งชามหนึ่งชามเท่าไรครับหนึ่งชามมีสิบห้าบาทกับหนึ่งชามสามสิบบาทสองชามเนาะ 센렉너2 3 고고. 쌈. ค 아. 일단은 한 그릇에 15바실이네 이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재밌네. 아무거나 는데 뭐 있냐? 어떤 요거는 소고기 사이수인가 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요거를 넣어서 먹는 거래요 여자잔 그냥 좀 먹어보고 넣어도 먹어보고 15발짜리 사이수 씁니다 얼마야? 500원, 600원 정도 하네요 음! 맛있네. 이거 왜 싸게 파는거야? 야 요게 대박이네요 그 마늘 볶은거 하고 돼지고기 말려서 돼지고기 비계를 튀긴거 같은데 그게 이 쌀국수랑 더해지면 맛이 훨씬 맛있어지네요 이거를 요, 그, 마늘 볶은 거. 마늘 볶은 게 굉장히 고소하고, 요 돼지, 요 돼지 기름 말려서 튀긴 것 같은데, 이것도 고소하고, 약간 기름지니까, 이게 쌀국수에 너무 또, 지방이 없으면 좀, 너무 담백해서, 그러니까, 요게 굉장히, 음. 음. 이것도 따로 계산하는 건가? 일단 먹어보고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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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은 숟가락으로 먹어도 될 정도로 구수해요. 음. 그리고 오늘은 태국에 이렇게 아침을 좀 간단히 먹고 태국의 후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쪽에 앞에 보시면, 음, 우유의 마른 음, 그 젤리 같은 게 있는데 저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음료수는 썬꾸어이라는 음료수입니다 썬꾸어이, 썬꾸어이. 꿀이네, 꿀. 진짜 꿀맛이네요. 꿀을 넣나봐요, 꿀. 꿀이 들어가나보네. 성구어이 아, 이런 거는 먹어봐도될것 같네요. 현지인들만 거의 오는 식당에서 이 태국식 휴식. 후식이죠, 후식. 손님이 굉장히 많고. 한 그릇에 한 600원 정도 하는 쌀국수도 팔고, 물론 쌀국수 양은 적습니다. 근데 엄청 맛있어요.